살짝 휘어지면서 완벽한 득점.
네, 좋습니다.
네.
다시 한 점 더 추가하면서 블루원 엔젤스 이 점 남아 있습니다.
완벽한 더블 쿠션 득점이죠. 장장 단으로.
음흠.
지금 일목적구 두께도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득점 이후에 네, 지금처럼 또 완벽한 포지션 플레이.
네. 어.
네, 얇은 두께 지금도 공략이 아주 잘 됐습니다.
네. 자, 점수 이어가면서 이제 한 점 남아 있습니다.
두 점. 세트포인트 블루리조트 블루엔젤스.
자, 멀리 있는 공인데 두께가 조금만 두꺼워도 또 키스 타이밍이 만들어지죠.
네.
네, 길게 시도하는 공에서는 지금 같은 얇은 두께 꼭 맞춰내면서 시도를 해야 됩니다.
네, 블루원 엔젤스의 세트 포인트.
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은 배치죠.
비껴치기.
자, 회전량이 끝까지.
오, 정확하게 들어가네요.
네.
블루엔젤스.
네, 블루원 엔젤스가 오늘 일 세트부터 가져가고 있습니다.